구독, 좋아요 해봐.
자, 5, 네, 네, 네. 자, 지금 이제 한 4-5가지 서브를 넣었는데, 다른 거 이제 잘 안에, 두 번 안에 미스 없이 안에 잘 넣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제가 훅 서브로 화쪽에 짧게 반커트 드린 거랑 백 쪽으로 훅 서브로 전진 넣은 거, 요 두 개가 이제 많이 안 받아본 서브다 보니까 여기서 미스가 지금 다 났거든요. 근데 이 서브를 넣는 연습한 이유가 뭐냐면, 시합 나가면 다 처음 받아본 상대잖아요. 그럼 서브가 다 달라요. 하지만 첫 세트 게임을 해보면 그 사람이 넣는 서브는, 처음 넣는 서브는 끝날 때까지 그 서브만 넣어. 처음 받아본 서브를 할지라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미스를 했잖아요. 그러면 미스한 거에 반대로 내가 넣는 연습 먼저 해야 돼요. 아, 깎이는 것 같아. 근데 계속 그냥 똑같이 해요. 정말 극단적으로 걸렸어? 그럼 그 다음엔 들어서 보내서 안에 어떻게든 넣는 연습을 해야 돼. 그렇게 해야 감이 생기는데, 보기에는 안 깎여 보여. 근데 하면 걸려. 근데 끝까지 안 바꾸고 계속 똑같이 해. 이것도 대담함이 필요해요. 내가 안 했던 스윙을 이렇게 만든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아. 하지만 게임 상황에서 바꿔서 해줘야 돼요. 그때 그때 맞게. 그 라켓각 조절도 내가 그때그때 맞게 바꿔서, 처음은 무조건 바꾸고 스윙 틀은 다 똑같은 거니까. 네, 그런 대담함이 좀 필요해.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걸렸죠? 네, 그 다음은 로빙을 띄운다 생각으로 들어야 공이 들어오는데, 원래 했던 내 스윙에서 바꾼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 그리고 특히 요 화 쪽에서의 요 공은 다음 나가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대충하게 나가는 경우가 많아. 일단 이거부터 미스가 없어야 돼. 그냥 이렇게라도 보내야 돼요. 들어가는 감을 알아야 그 다음에 조금 조금씩 이제 힘 전달할 수 있거든. 자, 이제 요것도 미스가 많이 나. 왜냐하면 우리가 확률적으로 반카트 반회전을 기다리기 때문에 준비 동작이 어디로 가게 돼요, 라켓이.
내려가게 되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전진 놓잖아요. 무조건 튕겨나가, 첫 번째. 그리고 이 서브는 최후의 보루로 마지막에 넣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10대 9 상황에서 5세트 아껴놨다가 읽히지 않게. 그래서 만약에 요걸 중요한 순간에 한번 상대방이 썼다. 자, 이렇게 만약에 공이 자꾸만 나가. 그러면 뭘 바꿔야 될까? 처음 높이, 높이. 처음 라켓 높이를 바꿔야 돼. 그래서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는 앞만 숙여도 나가요. 그래서 자, 내가 자꾸만 리시브가 나가. 그러면 처음을 항상 바꾼다 생각해야 돼. 자, 그런 다음에는 어떻게? 스윙. 앞으로. 자, 이 공을 이제 이기고 앞쪽으로 스윙을 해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스윙 틀이 중요한 거. 자, 하다 보면은 지금 앞쪽으로 보내줘야 되는데 어깨 올라가죠? 밀리는 거지. 그래서 요 스윙 틀이 중요해요. 무조건 강하게가 아니라 공이 안 밀려면 스윙을 해야 되거든. 임팩트는 못 해요. 자, 스윙. 그렇죠. 자, 어깨 안 올라가게 팔뚝으로 보내. 팔뚝. 팔뚝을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해도 돼요, 스윙. 자, 요런 게 이제 무의식 중에 밑으로 내려가는 거. 자, 팔뚝. 자, 벌써 각을 숙여버렸다. 나갈까봐. 팔뚝으로 이겨야 돼. 각이 아니야. 자, 공 잡으세요. 자, 정확하게 맞추고 데리고 가. 그 다음엔 친하게 데리고 가야 돼. 빨리 벗어나게 하면 더 불안하고 안정감이 떨어져. 각 유지해서 그대로 앞으로. 우리가 라켓 든 이유가 뭐야? 자신있게 스윙을 하기 위해서 들었는데 각을 바꾸려고 든 게 아니에요. 근데 라켓을 잘 들었기 때문에 그대로 스윙하면 되는데 또 나갈 것 같은 불안감에 억지로 숙이려고 해. 각을. 아니야. 세워도 들어가요. 이 각에서 내가 팔로 공을 이겨야지 각으로 이거는 대주는 거야. 밀리는 거야. 세운 다음에 앞으로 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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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이려고 하면 숙이려고 할수록 더 밀려요. 그렇지. 그렇죠. 네. 각 유지. 틀로. 그래서 이렇게 바로바로 바꿀 수 있어야 되고. 쭉. 네. 쭉. 네. 자, 그 다음 또. 자, 서브의 스타트가 빠른 사람들이 있죠. 그러면 상대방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고 있어야 돼. 왜냐면 이렇게 하고 있어도 안 봐, 상대방들은. 그래서 벌써 상대방 공 주워 오고 있다. 그럼 미리 이 상태로 계셔야 돼요. 그래야 이 박자에 맞출 수 있어요. 왜냐면 준비를 빨리 해줘야지 스윙을 빨리 하는 게 아니거든.
자, 네. 자, 똑같이 걸려서 미스했죠. 그래서 제 스윙에 집중하면 안 돼요. 어차피 상대방 서브 변화는 안 보여요. 100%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선수들은 그냥 이 스윙이면 내가 상대방 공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반카트다. 요 정도만 알고 그냥 내 스윙을 해서 이기는 거지. 근데 우리는 처음에 아예 안 보이고 내 스윙을 못 할 수도 있어. 그러면 미스 한 걸로 판단하셔야 돼. 만약에 걸려서 미스했다? 그럼 그 다음은 자, 안 걸리도록 더 내려가서 올려줘야 돼. 걸리고 나하고 어떻게 미스했냐를 기억해야 돼. 네, 다시 준비. 자, 제 스윙 의미 없어요. 변화가 안 보이면, 자, 지금 어떻게 미스했어? 옆으로 튕겨나갔죠. 이거 횡이 밀린 거야, 횡. 우회전에. 그렇지. 그래서 제가 스윙을 안 가르쳐드려요. 왜냐? 게임상에서 어떻게든 내가 넣는 방법을 생각해야 되거든. 횡이야. 자, 다시 준비. 네, 그래도 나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네. 그래도 나가면 역부족이야. 안 꺾은 거야. 네. 그래서 요 정도면 되겠지 생각하면 지금처럼 똑같아요. 결과가. 더 오버페이스 해야 돼. 자. 그렇지, 그렇지. 아, 이제 시합 때 제일 어려운 게 서브 좋은 사람들이 횡이 좀 많은 사람들. 네. 실제로는 요거 시합 때 카트하게 돼요. 네. 오, 나이스. 근데 만약에 짧게 왔어, 횡이. 요렇게 갈 확률이 높거든. 짧게 반카트 반회전인데 회전성이 좀 더 많은. 자. 네. 자, 이쪽으로 안에 넣으려고 하는데도 계속 일로 나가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얘는 여기, 얘는 여기가 돼야 돼.
그치. 처음부터 각을 잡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느슨하게 잡고 할 때 바꾸려고 하면 이미 늦어요. 네. 처음부터 각을 꺾어 놓은 상태로 시작하셔야 돼. 그 상태로 고정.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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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보통은 내가 확실하게 안 꺾은 상태로 그냥 공을 맞추거든. 그 다음은, 그렇죠. 그대로 스윙 틀로 또 공을 이겨야 돼. 각만 잡고 가만히 있으면 그냥 튕겨 나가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각을 잡아놓고 내 스윙으로 공을 이겨야 돼, 변화를.
시간이
그렇지, 그렇지.
빼면서 시간을
그렇지. 요것도 조금 더 끝날 때까지 자세 유지해주면 더 좋고. 체중에서. 그렇죠. 잘했어요.